임영웅 특집 '유 퀴즈'에서 빛나다. 임영웅은 윤석열 대통령 넘어 시청률 일 위 최대공신으로 등장한 진짜이유? 업계 선배들은 이에 대해 뭐라고 하시나요? 팬들이 동시에 발언했다. 임영웅의 예능 복귀는 방송사 시청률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한국갤럽이 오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에게 요즘 가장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을 물은 결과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 이 선호도 오 점 오 퍼센트로 두 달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월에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인 이유는 임영웅이 출연했기 때문이다. 유퀴즈는 임영웅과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한 두 개의 특별 방송 번호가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특별 출연으로 논란이 일자 유퀴즈 진행자 유재석 엠씨가 변호사에게 연예인의 사생활 보장을 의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출연한 이 방송의 시청률은 유퀴즈 사상 최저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의 유퀴즈가 오월 사일 방송될 때만 해도 팬들의 관심이 다시 모아졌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의 영향력이 윤석열 대통령까지 앞설 수 있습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출연만 하면 레스팅을 살릴 수 있다고 말한다. 한편 오월에 두 번째로 인기 있는 티비쇼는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임영웅의 오에스티 덕분에 영화 우리들의 블루스가 관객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임영웅은 앨범 발매와 오에스티, 콘서트 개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학술원 통계에 따르면 오월 임영웅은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연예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팬들은 이번 달에도 많은 긍정적인 일을 했습니다. 배우 김영옥이 임영웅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김영옥은 임영웅의 팬임을 강조해왔습니다. 지난 일월 방송된 채널 S 예능 프로그램 신과 함께 시즌투 김영옥은 임영웅의 어머니가 경기도 포천에서 운영하는 미용실에 방문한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김영옥은 정말 성지에 갔던 것 같다며 수줍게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포천에 볼 일이 있어서 간 것이라며 근처에 간 김에 여기가 임영웅의 동네 아닐까? 해서 한번 가봤다고 귀여운 해명을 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빼내기인데 여기다가 이제 그 비닐 이거 보여줄게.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